자, 여러분들 부계정 오랜만에 또 접속을 해봤는데 멜로우 버니쿠키 부계정도 얻어볼 수 있으면 얻어보는 쪽으로 가볼게요. 그냥 나는 좀 초대작 열심히 하고 혀니수혀니 생명방 그거 있거든? 그거 열심히 이용해가지고 뭔가 달걀 열심히 모아서 얻는 그런 느낌으로 얻는 게 조금 더 재밌어 보이거든? 나도 여기서 너희와 함께 달려볼까? 이제 13주년에는 과연 또 어떤 쿠키가 나올까요? 자, 그 다음 12주년 보상 야무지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자, 크리스탈 1200개 일단은 너무 감사하고요. 이걸, 와!
와우.
저 원래 여러분들 이거 업데이트 전만 하더라도요, 생명이 한 60개, 70개? 이렇게 쌓였었거든? 거의 한 4배? 300개가 넘게 쌓였네? 이거 싹 다 일단은 반사하자. 생명. 이러면 그 달걀 개수가 올라가겠지? 와, 이거 확인 누르는 것도 시간 진짜 오래 걸리네. 자, 하루에 80개까지 얻을 수 있어가지고 얘 얻으려면 좀 그래도 며칠 걸릴 것 같아. 자, 현재 지금 부계정 상황입니다. 일단은 쿠키들 전부 다 해금이 되어 있고 말렙 안 되어 있는 애들 간간히 보이죠? 보물 현재 이렇게 있습니다. 난 2개 만들었고 크로와상 하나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 그 다음에 여기 크로와상 좀 대성공 터진 애들 있고, 그다음 커피 드링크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이거 크보 바로 강화 때려야겠지? 흑! 그렇지. 2025년까지 12개 12% 확률. 이렇게 크보가 하나하나 쌓일 때마다 내 마음 한켠이 따뜻해진다. 그리고 다람쥐 한번 조져봅시다. 여기서 무료로다가 슛! 슛!
어림없는.
자, 크리스탈 1400개를 어떻게 써야 효율적으로 썼다고 소문이 날까요? 아니면 탄산 드링크 저격 한번 해볼까? 탄산, 뭐 라시 이런 애들. 부계가 여러분들 본계보다 화려하다고요? 이거 나름 진짜 얘들아 엄청 열심히 키운 거야. 내가 애정을 듬뿍 담아가지고 키운 거라서 정말 소중합니다, 저에게는. 나는 오늘 그냥 탄산 드링크 뽑는다는 마인드. 그동안 고마웠다? 꺼져.
안녕히 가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보물 뽑기 들어가겠습니다. 슛! 이게 맞는 거냐고! 자, 일단은 방금 쓰레기통으로 처분한 친구들 다 그대로 나왔지만 라씨가 하나 나왔습니다. 저 지금 부계정에 라씨 3개 있거든요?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 본계정에 라씨 한 개도 없음.
아, 제발 탄산 드링크. 크로와상! 이거거든! 크로와상 좋습니다! 자, 일단 크로와상에다가 뭐 바나나, 탄산 드링크 안 나오나? 슛! 아, 한 번만 늘리자. 자, 그러면 마지막 복복하고 남은 거는 좀 대성공 가는 그런 느낌으로 해볼게요. 아, 여기서 좀 탄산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슛! 벌써 1000개가 날아가기는 했는데 그래도 일단은 라씨랑 크로와상 뽑기는 뽑았거든? 탄산 드링크가 진짜 안 나오네. 흑! 이거거든! 좋아요! 아, 근데 이거 본계정이었어야 되는데. 재물컨 들어갑니다. 재물컨. 여기서 싹 실패하고 그렇지. 자, 바로 라씨 들어갑니다. 슛! 2만 개가 필요하네. 아, 초콜릿 깔별로 놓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추출하기가 싫은데. 마법가루 한 번에 많이 주는 놈 없나? 이 자식 버릴까? 추출할까? 그동안 고마웠다. 꺼져! 크로와상 하나 정도만 꺼져! 이번에는 성공! 이거거든! 본계에는 없는 라시 3개 2승 1패 성공합니다. 오호, 뭐야 이거 300 크리스탈 다다. 이거는 예상을 못했네요. 쿠키런 뮤직 콜라보 프로젝트 악뮤 X 콜라보 쿠키런 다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노래 열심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쿠폰 입력 보상 크리스탈 300개 달달합니다. 나이스. 쿠키런 뮤직 콜라보 프로젝트 악뮤 쿠키런 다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 콜라보가 이거였구나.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부계정 성장기를 이렇게 또 하게 됐네요. 오늘 또 부계정 성장기를 한 이유가 뭐냐, 377개의 달걀이 있거든? 쌓인 생명 개수 217개. 저거를 싸그리 다 반사를 하면 저 친구가 아마 열리지 않을까. 일단은 싸그리 다 반사를 한번 해볼게요. 신쿠키. 오늘 컨텐츠는 신쿠키 레벨 1짜리로 과연 점수 얼마나 나오는지, 리그 유지를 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자, 일단은 싹 다 보냈고, 이러면 쿠키가 열려 있겠죠?
마시멜로 달걀 400개 구매를 하시겠나요? Yes! 그럴라고 모은 거거든. 그 다음 두 번째는 300개네요. 어떻게 친구가 저 이렇게 많냐고요? 인싸여서? 제가 좀 인기가 많아서? 펫도 얻어야 되는데? 말랑 에그 버니를 얻어야 되거든요? 초대를 해야 되는데 그럼 초대할 사람 있나? 어? 있네? 초대.
오케이.
여기 제 친구들도 있습니다. 미안하다 친구들아. 너네를 좀 팔게. 그리고 엄청 옛날에 다녔던 학원 선생님. 골고루 싹 다 보내는 거지. 초대. <laughs> 말랑 에그버니 선물로 지급이 되었습니다. 초대 이벤트 20명 완료. 와우, 신나게 달려보낼까요? 흑! 열렸습니다. 말랑 에그버니. 자, 이 친구도 그러면 바로 얘는 이제 코인으로 만렙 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이거 1레벨로 한번 달려볼게요. 아, 나 근데 잠깐만 레벨 좀 0.1%의 그 보너스를 더 받고 싶은데? 83까지만 한번 찍어볼까? 경험치 5% 금방 올리지 않나요? 이거 하나 먹어야지. 이런 거 이벤트 좀 깨면서 83까지 올릴게요. 한 이쯤 하면 끝! 레벨 83입니다. 크리스탈 20개 지원받았고 점수 보너스도 0.1% 상승. 저거 이제 1레벨로 한번 달려볼게요. 보물은 커피 드링크랑 크로와상 그냥 끼면 될 것 같은데 나도 1레벨 좀 궁금하기는 해. 지금 크로와상 하나 준비되어 있는 거 있거든? 나머지 두 개의 보물을 뭐를 껴야 될까? 일단 커피 드링크 여유분이 하나 있기는 있거든? 일단은 있는 크리스탈 111개 커피 드링크 대성공 들어가겠습니다. Go! 아, 마마크 가겠습니다. 마마크도 좋아. 아, 진짜 진심으로 마마크도 좋아. 자, 그러면 멜로우 버니 쿠키 1레벨 가볼게요. 최고 기록 찍을 수 있을라나? 지금 나의 최고 기록은 굴랍자문인데 이거를 한번 넘어볼게. 가보자. 오, 빠른 스타트 점수. 근데 일단 만렙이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거든? 만렙일 때도 딱 저 점수였는데? 일단 확실한 건 체력이 달라, 만렙이랑.
자, 그리고 저거는 알파벳 피해주는 센스. 뒤에서 보탐 들어간다는 마인드. <laughs> 1레벨의 위력을 한번 보고 싶어. 좋아요. 커피 드링크도 아닌 마그네틱, 심지어 쿠키 1레벨, 심지어 레벨 100도 아님. 과연 4억점 이상이 나올까? 이 조합으로도? 자, 알파벳 O 하나 챙겼고요. B는 여기 다음 스테이지에서 고정으로 나온단 말이야. 보탐은 거기서 들어가면 돼. 가자. 하지만 에피소드 2에서는 카주카틀리를 써야 됩니다. 에피2에서는 신쿠키보다 카주카틀리가 점수가 더 잘 나오거든? 이번에 잘 낸 거 같아. 점수가 엄청 잘 나오는 거는 맞지만 그래도 이제 또 굴랍자문이랑 카주카틀리를 개쓰레기로 만들어 놓지는 않았잖아. 그 친구들도 충분히 좋아. 난 팬케이크도. 자, 일단 여기서 보탐 들어가고 B랑 I 챙겨주고 그 뒤에 U 있고. 아니 진짜 체력 말 안 된다. 유지력이 너무 좋아. 굴랍 괜찮지? 근데 굴랍보다는 얘가 낫지. 난이도도 쉽고. 굴랍을 쓸 이유가 옛날보다는 많이 사라졌지. 얘가 굴랍보다 난이도도 쉽잖아. 그리고 이 친구 얻기가 훨씬 쉬워. 굴랍자문 난 3개보다. 그렇지. 자, 점수가 <laughs> 야, 잠시만. 커커크 말고 마마크도 점수 지금 체력 괜찮은 것 같은데? 정령 1레벨인가? OTE. 마그 커피? 둘 다 괜찮은데 커피를 좀 더 많이 쓰는 추세죠.
오, 좋아. 오! 오는 나올만하다. 까비. 모젤 추가 있어서 보탐 많이 들어가면 좋거든. 와, 점수 좋아요? 잠시만. 아직 특전사 안 떴죠? 이게 정령 레벨 1? 레벨 1이랑 레벨 지금 8이랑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젤리 점수가. 대신에 체력은 확실히 차이가 좀 나지. 보탐을 피할게요. 이제 여기서 보탐 싹 들어가지고 펫도 안 씹히고 능력도 안 씹히고 진짜 괜찮은 상황. 호호호. 점수 보소. 1레벨이랑 8레벨이랑 200점 차이나? 아 진짜? 200점이면 그래도 꽤 나는 건데? 그리고 체력 차이도 나고. 세레! 가자. 퍼펙트를 향해서 가볼게요. 훗! 특전사 자력런에서도 그러니까 약간 좀 변신하는 쿠키들 있잖아. 이속 조금이라도 빨라지는 쿠키 변신할 때. 그러면 겹치는 게 좋아요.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특전사 좀 변신 도중에 겹치면 좋지. 이속 빨라지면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은 젤리를 먹을 수 있잖아. 이제 예를 들어서 막 이제 마법사 같은 애들은 막 변신할 때 겹치면 안 좋고, 쿠키마다 달라요.
야, 이거 선달 일단은 2억 점 넘을 것 같은데? 호호아! 나이스! 컨트롤 너무 좋았고 지금 코인 9를 한 번도 안 들어갔어. 꽃살님 안녕하세요. 이게 정령 1레벨이라니. 부계정 현질 안하기 잘했다. <laughs> 여기도 현질했으면 지출이 더 컸을 텐데. 돈 잘 아꼈다 수연아. 아이 또 뭐야. 그렇지! 가자! 잠깐만, 이거 만약에 고낙했으면 저거 물약까지 먹고 펫 한 번 더 발동하고 대능력 한 번 더 발동했을 것 같은데? 고낙했었으면 선달로? 잠시만. 4억 가즈아 순점 2천만 점 정도만 더 뽑으면 되거든? 자, 일단 특전사 겹치고요. <laughs> 다시 쿠키런 열심히 하시죠. 예, 제 부계정한테 따이신 분들은 다시 열심히 해야 될 듯. 오랜만에 복귀한 김에. 좋아요. 야, 4억 점 찍겠다. 흑. 됐다. 이거 4억 점이다. 끝변 되나? 끝변 충분히 되겠는데? 헛, 헛, 헛. 광질 겹치고. 야, 이거 잘하면 변신 한 번 더 하겠다. 물약도 나와서. 그렇지. 죽질 않아. 자, 일단 선달, 이달 둘 다 고낙을 안 했거든요? 홀리 쉣! 와! 보물 마마크였고요. 쿠키 레벨 1레벨. 선달, 이달 둘 다 고낙 안 했습니다. 이게 정령 1레벨인가? 마마크 리그 1등 했습니다.
와. 아, 됐다! 이로써 부계정 1레벨짜리 오늘 이 친구를 얻었는데 멜로우 버니 쿠키 모든 리그 야무지게 1등을 찍었습니다. 1레벨 마마크 이걸로 다 뚜까 뺐다.